기본적인 수술적인 과정을 간략하게 말씀을 해드리면, 첫 번째는 몽고주름이 있다면 그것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눈매 교정을 할 경우에 내측의 흰자위가 적당하게 열려야 되고요. 세 번째는 검판이라고 하는 연골이 있는데 검판이 꺾이지 않게 열려야 되고, 눈매 교정 고정 시에 이렇게 내측의 삼분의 일 부분이 약간 이렇게 꺾이는 삼각눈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. 네 번째는 라인을 만들 때 검판과 근막과 피부가 이렇게 봉합이 돼서 유착이 오지 않아야 흉이 적게 되고요. 다섯 번째는 라인이 대체로 상안검 성형 수술을 하다 보면 바깥쪽이 조금 짧아지기 때문에, 그 이유는 외안각 근처에 septum이라고 하는 격막이 있는데요. 이것에 의해서 강하게 덮여 있어서 바깥쪽의 끝에서는 라인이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라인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길게 열리게 외안각 인대 위까지 그 septum을 열어주어야 하고요. 그리고 여섯 번째는 피부가 두껍고 근육화 지방, 그 루프가 두툼한 경우에는 루프를 일정한 두께로 제거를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.